파워레인저 닌자포스에서 백노을 핑크 닌자 역을 맡은 야마야 카스미님은 1996년 12월 26일에 태어났다. 야마야 카스미님은 초등학교 5학년 때 주변 지인의 권유로 2007년 일본의 연예기획사인 에이벡스에서 개최한 배우, 탤런트, 모델 오디션에 합격한다. 이듬해 2008년 드라마 체인지에 출연하여 아역배우로서 데뷔한다. 야마야 카스미님은 데뷔작인 드라마 체인지에서 기무라 타쿠야님이 연기한 아사쿠라 케이타라는 학교 선생님의 학생 역을 맡았다. 그 외에도 드라마 러브레터와 퍼펙트 리포트 등에도 출연하여 아역배우로 활동을 이어나갔다. 야마야 카스미님은 여러가지 작품 활동을 하면서 초등학생용 패션 잡지 니코프티의 전속 모델로 발탁되어 2009년 10월호부터 2010년 6월호까지 1년간 활동하였다. 야마야 카스미님은 2012년 가면라이더 위저드 앤 포제 무비 대전 얼티메이텀에 출연하였다. 극중에서 역할은 아마노가와 학원 고등학교의 1학년이자 초능력을 가진 학생들로 구성된 소년동맹의 멤버인 소요미 역을 맡았다. 야마야 카스미님은 2014년 우주형사 샤이다 넥스트 제네레이션에도 출연하였다. 극중에서 역할은 따분한 걸 싫어하고 재밌는 걸 좋아하며 좋은 머리를 갖고 위험한 일을 만들어 카라스마 슈우와 은하 연방 경찰들을 난처하게 만드는 악역이자 최종 보스인 힐다 고든을 맡았다. 야마야 카스미님은 2015년에 닌자포스에 출연하였다. 극중 역할은 백노을 핑크 닌자이며 색상은 핑크이다. 핑크 닌자는 머리가 좋아 닌자포스에서 브레인을 맡고 있다. 말수가 작아 감정을 잘 드러내진 않지만 얌전해 보이는 외모와 다르게 할 말이 있으면 하는 성격이다. 닌자에 대한 애정이 크고 과학에 관심이 많아 대학교에서 과학을 연구하고 있는 천재 대학생 캐릭터를 연기했다. 이후 야마야 카스미님은 백노을 핑크 닌자 역으로 슈퍼히어로 대전 DP, 가면라이더 3호, 파워레인저 더 무비 공룡 주군전, 파워레인저 닌자포스 대 트레인포스 더 무비, 닌자 인 원더랜드, 파워레인저 닌자포스, 닌자걸즈 대 보이즈, 극장판 파워레인저 애니멀포스 대 닌자포스, 미래에서 온 메시지 등 많은 슈퍼전대 시리즈에 출연했다.
야마야 카스미님은 닌자포스 이후 다음 해인 2016년에 영화 신데렐라 게임에 주연을 맡기도 하였다. 그리고 극장판 코트블루 닥터헬기 긴급 구명에서 말기암 환자 역할을 위해 후지TV 분장실에서 바리깡으로 삭발을 하기도 하여 연기와 함께 화제가 되었다. 2019년에는 주연작 페이크 플라스틱 플래닛에서 연기로 2019 마드리드 국제영화제에서 최우수 외국어 영화 여우주연상을 수상하기도 하였다. 야마야 카스미님은 닌자포스를 촬영한 다음 해인 2016년에 야마야 카스미 퍼스트 사진집 베이비 브리드를 발매하였다. 야마야 카스미님의 최신 근황으로 그녀의 트위터에서 일본 심야 드라마 친한 친구는 악녀 그리고 아침 드라마인 란만에 출연 중이라고 소식을 전하고 있다.